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개성 넘치는 디자인과 다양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기아 쏘울 부스터 이브이 차량을 준비를 했거든요. 먼저 스펙을 알려드리면요. 십구 년도 오월에 등록이 되었고 주행거리가 십육만 구천오백 킬로미터에 사고 없고 교체 없고 일 인 차주에 보험 이력까지 없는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의 썬루프 그리고 에이치유디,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아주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거든요. 차량 가격은 천오백칠십만 원으로 세팅을 했고요. 먼저 외판을 보여드리면요. 여기 깔끔한 쥐색상에 십칠 인치 휠이 이렇게 보여지고요. 휠도 흠집 없이 깨끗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조수석 쪽 측면 컨디션 보시면 사이드 리피지도 굉장히 깨끗하고 후측방 경보 기능과 깔끔하게 보여지는 측면 컨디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도 타이어 tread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작지만 알찬 수납 공간과 밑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 측면 컨디션 보시면 측면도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입고와 동시에 광택만 한 차량이라서 정말 깨끗하게 타주신 차량입니다. 일 열 도어 트림 쪽 먼저 보여드리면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확인되고 있습니다. 밑에는 크레 사운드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컨디션을 보시면 이렇게 한 분이 타주셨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의 주행거리는 십육만 구천오백 킬로미터로 확인되고 있고요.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좌측에는 구동력 제어 버튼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 우측에는 이렇게 와이드한 내비게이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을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선명한 화질을 보실 수가 있고 밑에는 오디오 컨트롤러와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휴대폰 무선 충전 공간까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의 일 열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이렇게 알차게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대시보드 컨디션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요. 에이치유디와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 기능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알차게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썬루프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이 열을 바로 보여드리면요, 이 열 도어 트림에 열선 시트 여기 확인되고 있고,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해짐이나 구겨짐 없이 깔끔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고, 밑에는 여기 순정 매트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기아 쏘울 부스터 이브이 차량 가격은 천오백칠십만 원으로 세팅을 했고요. 차량 구입을 원하시거나 차량 스펙이 더 궁금하시면 엄마THE중고차로 문의 주시고 더 알찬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